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찬양드리겠습니다. 오백이십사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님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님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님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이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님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님 영원히 섬기리. 주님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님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님 영원히 섬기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일 절부터 팔 장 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일 절부터 팔 장 십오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엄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엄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각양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니라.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나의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않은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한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오늘 말씀은요, 어, 크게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어, 내가 죄 짓는 것은 음, 내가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죄가 나를 죄짓게 한다는 거죠. 즉, 죄 짓는 나와 내 안에 있는 죄는 이게 별개의 인격체라는 겁니다. 분명 나라는 인격체가 있죠. 그런데 나라는 인격체를 죄짓게 하는 죄, 요것도 인격체라는 거죠. 이게 분명히 구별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만일 내가 원치 않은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예. 내 안에 있는 죄가 나를 죄짓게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 내 안에 있는 죄를 없애려면은, 내 안에 있는 죄를 죽이려면은 그 죄만 없앨 수가 없고 그 죄만 죽일 수가 없어요. 왜? 이미 죄는 나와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죽어야만 죄도 함께 같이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죄 있는 모양을 보내가지고 예수님을 죄 있는 모양으로, 죄인이 아닙니다. 죄 있는 모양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 땅의 모든 죄를 짊어지게 하시고 그 죄를, 죄와 함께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우리도 예수님은 죽은 게 아니고 그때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내 안에 있는 죄가 나와 함께 못 박혀 죽은 거죠. 예. 그래서 어, 죄를 어, 정죄하는 율법이 함께 끝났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때 내가 죄와 함께 죽었을 때 이제 나는 죄의 종, 죄의 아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가 죄를 지을 때 내가 짓는 것이 아니고 내, 죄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죄를 짓게 한다. 그런데 요 죄 짓게 하는 요 죄를 죽이려면은 내가 함께 죽어야만이, 이게 그야말로 동반자살입니다. 내가 죽어야만이 내 안에 있는 죄도 같이 죽는다는 거죠. 근데 예수 하나님 그걸 어떻게 법을 세우는가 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나도 그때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여겨라, 믿어라. 이러면은 우리가 함께 십자가에 죽은 것이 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죽을 사형이라도 우리나라에는요, 사형죄를 지었더라도 그 사람을 단번에 무죄로 석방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대통령입니다. 사면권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육간에 완전히 죄인이 되었더라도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분은 딱 한 분, 하나님. 하나님의 법을 딱 그래 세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우리도 함께 죽은 것으로 여겨라. 그럼 죄가 끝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 형제들아, 내가 법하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엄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엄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여기에 보면은 어, 남편이 있고 남편이 죽음이 있고 다른 남자가 있고 요 세 종류의 존재가 있죠. 남편과 남편의 죽음과 다른 남자. 요 남편은 뭘로 비유하는가 하면 율법에 비유합니다. 그리고 남편의 죽음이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남자에 간다는 건 뭐죠? 이제는 율법에서 떠나가지고 다른 남자, 즉 예수님에게 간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나의 신랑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남편이 있는 여자가 남편이 살아있는데 다른 남자에 가면은 다른 남자하고도 살면 이건 완전히 간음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우리가 십자가에 죽었음을 여기지 않는 상태에서 우리가 예수님에 가면은 이거는 완전히 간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뭐냐면은 예수님을 신랑으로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건 뭐냐면은 내가 십자가에 죽었 단계를 거쳐야지만이 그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서 예수를 믿는다, 이거 영적으로 완전히 간음하는 것입니다. 자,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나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사 절 오 절까지 먼저, 아니, 사 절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우리가 어떻게 율법에 대해 죽임을 당하는 거죠? 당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즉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음을 여길 때 우리는 우리의 육신이 죽었고 율법으로부터 끝난 겁니다. 율법부터 죽임을 당한 거죠. 이는 다른 이곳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여기고 나면은 그때 우리는 다른 이 예수님에게 갈 수 있고 예수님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때 우리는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위하여 열매를 맺는다. 이게 뭐죠? 성령님이 오셨으니까 당연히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 겁니다. 오 절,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음을 여기지 않고 살아가면은 우리는 우리 안에 죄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오는 것이 죄의 열매입니다. 죄의 열매가 뭐죠? 성령의 열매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것이 죄의 열매죠. 성령의 열매는 뭡니까? 사랑. 죄의 열매는 미움. 그러니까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난 지금 육신에 살고 있다는 증거죠. 죄의 열매의 증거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열매는 기쁨. 내가 기쁨이 없고 내가 불안하다, 초조하다, 이거는요, 내가 죄의 열매 속에 살아간다는 증거입니다. 그 다음에 화평. 내가 누구와 평화를 관계, 평화하지 않고 화평하지 않고 원수 맺는다, 이거는 지금 죄의 열매 속에 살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오래 참지 못한다, 이것도 죄의 열매. 그 다음에 내가 무자비하다, 잔인하다, 이것도 죄의 열매. 그 다음에 친절, 불친절, 이것도 죄의 열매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게으름, 이것도 죄의 열매고, 내가 온유하지 못하다, 싸납다, 거칠다, 이것도 죄의 열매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한다. 원래 온유가 뭐냐면은요, 온유는 야생마가 주인에게 완전히 길들여진 상태거든요. 이게 온유입니다. 즉, 즉 우리는 하나님께 완전히 길들여진 상태, 완전히 순한 양이 된 상태, 완전히 십자가에 죽은 상태인데 내 마음대로 내가 왕이 돼서 내가 주인이 돼서 하는 건 바로 이게 죄의 열매입니다. 그 다음에 절제하지 못하는 것, 요게 죄의 열매입니다. 요런 죄의 열매 속에 사는 건 뭐냐? 내가 죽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에 죽었음을 여기면은 우리는 이제 제 율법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어? 이건 뭐 율법에서 벗어났다는 건 뭐냐? 율법을 완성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긴다. 우리가 이거는 성령님의 열매는 내가 성령님의 열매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내게 오시면은요, 성령의 열매가 그냥 나타납니다. 내가 십자가에 죽었음을 여기면은 그냥 성령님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자, 율법은 바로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율법이 없으면 내가 죄가, 죄인인 줄도 모르는 거죠. 내가 죄인인 줄을 모르면은 내가 죄인을 벗어날 길도 모르는 거예요. 자, 병에 걸렸는데 똑같이 둘 다 암 환자예요. 근데 한 사람은 암이 걸린 줄 몰라요. 근데 한, 한 사람은 암이 걸린 줄 압니다. 자기가 암 환자라는 걸 압니다. 암 환자라는 걸 아는 사람은 암을 고칠 노력을 하잖아요. 암 환자인 걸 모르면은 암을 고칠 노력조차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율법은 내가 암 환자인 여부를 알게 해준다는 겁니다. 내가 죄인인 여부를 알게 해준다는 게 바로 율법이다. 그런데 율법은 의로운 거죠. 그러나 율법이 전부가 아니죠. 율법은 의롭지만 율법은 그야말로 예수님께 이르는 초등학문, 초등학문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율법에 탐내지 마라 그러죠. 욕심내지 마라 그러죠. 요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내가 욕심이 딱 올라오면은 아, 내가 지금 욕심내고 있다는 걸 딱 알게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욕심이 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뭐냐? 이미 나는 죄의 종이 됐다는 거죠. 죄가 이미 내 마음, 내 마음에 들어와가지고 나를 욕심 딱 내게 한 거죠. 그러니까 욕심내는 걸 아는 순간 이미 죄가 난 죄의 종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내 안에서 욕심을 일으키게 한 악한 죄야 떠나갈지어다. 마귀야 사단아 떠나갈지어다. 죄와 마귀와 사단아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영원한 불못과 영불 속으로 들어갈지어다 하면은 죄와 마귀와 사단 다 동격이죠. 동의어 같은 말입니다. 이것들은 내가 딱 깨닫고 명령하는 순간 딱 떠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명령해도 떠나가지 않은 이유는 뭐죠? 그거는 내 안에 내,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여기고 살지 않을 때는 영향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나 내가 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여기고 그 순간이라도 여기고 내가 살기로 결단하고 명령하면은 떠나갑니다. 팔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각양탐, 각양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법이 없으면은 죄가 죽은 것이라. 법이 없으면은, 율법이 없으면은 죄가 죽은 것입니다. 즉 뭐냐면은 우리가 그 교, 교통법규 위반도 뭐죠? 교통법규 위반도 교통법이 있기 때문에 위반이라는 게 있는 거죠. 만약에 빨간불이 지나가도 불법이 아니다 하면은요, 그거는 죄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 없으면 우리가 죄인인 걸 자각조차도 못하는 겁니다. 병원에 진단을 안 받으면 내가 병자인 걸 모르는 거예요. 그게 율법이 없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병원에 진단이 없다고 내가 이미 암병에 걸렸는데 암이 사라집니까? 아니죠. 진단이 소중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율법 우리에게 소중한 것입니다. 구 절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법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사는 거예요. 죄인 줄 모르니까. 그런데 이제 계명이 와가지고 내가 이제 죄를 깨닫고 나니까 나는 죽었도다. 이건 뭐죠? 나는 낙심하게 됐다. 아, 내 죄 때문에 죽는구나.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는 것을 지금 죽었도다고 표현한 겁니다. 십 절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일어나는 것이 되었도다.
원래 계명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거죠. 생명을 주는 거. 생명을 주는 건데 이것에 생명을 주는 거는 내가 그 계명을 깨닫고 계명을 보고 내 자신을 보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이제 예수님과 십자가에 죽었으면 여겨야 되겠다 하면은 이 계명은 완전히 뭘로 가는 거죠? 생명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생명을 주는 계명이지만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냥 정죄감에 머무르고 거기에 자책하고 계속 죄를 지으면은 결국 나는 뭐가 되는 거죠? 예. 나는 죄 가운데 죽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생명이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계명이 나에게 생명이 될 수도 있고 계명이 나에게 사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생명이 될 수도 있는 길은 바로 어, 계명을 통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음을 여기고 살면은 그야말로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거고, 그 계명을 통하여 내 죄를 깨닫고 그냥 절망하고 또 내가 계명에 순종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내가 십자가 예수님과 함께 죽는 그 단계까지 나가지 않으면은 계명은 바로 나에게 사망을 확인시켜 줄 뿐입니다. 십일 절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